안녕하세요. 정비사 출신 네버카 최용은입니다. 정비사였던 제가 엄선해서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해 보았고요. 해당 차량 보시고 구매 원하시거나 궁금하신 사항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간단하게 스펙부터 알아보고 차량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최고의 품격과 압도적인 존재감을 동시에 갖춘 럭셔리 대형 SUV의 정점이죠. 오늘은 중고차 시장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자랑하는 제네시스 GV80 가솔린 2.5 AWD 모델을 가지고 왔습니다. 2023년 2월에 출고된 2023년형 모델로 주행거리는 단 17,360km밖에 되지 않아 신차급 컨디션을 자랑합니다. GV80은 제네시스 특유의 우아하고 역동적인 디자인은 물론 안정적인 사륜구동 시스템과 넉넉한 2.5 가솔린 터보 엔진의 강력한 주행 성능으로 이미 많은 분들께 그 가치를 인정받은 모델입니다. 더욱이 이 차량은 그 가치를 한층 더 높였습니다. 신차가는 약 7,850만원 상당이며 convenience 패키지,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1과 2, 하이테크 패키지, 헤드업 디스플레이, 파노라마 선루프 등 제네시스가 자랑하는 최첨단 기술과 소비자가 선호하는 옵션들이 들어간 풍성한 옵션의 차량입니다. 인기 있는 우유니 화이트 바디에 실내는 바닐라 베이지와 어반 브라운 조합의 천연가죽 내장재가 적용되었습니다. 법인이 장기 렌트 출고로 용도 이력은 있지만 전차주분께서 1인 소유로 훌륭하게 관리를 해주신 덕분에 아주 훌륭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주행의 품격과 온 가족의 안전까지 동시에 잡고 싶다면 바로 이 차입니다. 지금부터 오늘의 차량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GV80 차량 외관 상태 살펴보시겠습니다. 전면 유리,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본넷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전면부 특성상 사용감이나 스톤 칩은 있을 수 있습니다. 전면 헤드램프 full LED 헤드램프 적용되었고요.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습니다. 방패 모양의 웅장한 crest 그릴, 전면부 아주 훌륭한 모습이고요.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보조석 헤드램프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아주 양호합니다. 앞범퍼 하단부까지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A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 보이고요. 아래쪽에 정차 및 재출발이 가능한 차간거리 유지까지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 보여지고 있습니다. 전방 센서 장착되었고요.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휀다 문콕 없고요. 측면에서 비스듬히 살펴보시면 전반적인 차량 관리 상태 보실 수 있는데요. 문콕이나 단차, 도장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약 50% 정도 남아 있고요. 앞쪽 휠 컨디션 주차흠집 보이지 않고요. 아주 양호합니다. 크롬으로 마감된 사이드 리피터 고급스러운 모습이고요. 사이드 미러 약간의 사용감은 보이지만 아주 양호합니다. 하단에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보여지고 있고요. 앞유리 뒷유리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안쪽에 썬팅 상태에 약간 사용감은 보입니다. 앞도어, 뒷도어, 뒤에 쿼터 패널까지 아주 관리 상태 양호한 모습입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약 70% 정도 남아 있고요. 뒤쪽 휠 컨디션도 양호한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3열 유리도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양호합니다. 후면부로 이동해서 후면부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후면 유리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트렁크 lid 하단부까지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운전석 리어 램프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보조석 리어 램프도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뒷범퍼 하단부까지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앞쪽과 동일한 crest 그릴 모양의 머플러 팁 적용되었습니다. 후방 감지기 적용되었고요. 후방 카메라도 탑재되었습니다. 트렁크 개폐 버튼 이쪽에 있고요. 전동식 트렁크 이음 없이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트렁크 적재 공간 아주 넓은 모습인데요. 쾌적하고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어 스커트 플레이트도 알루미늄 소재로 고급스러운 모습입니다. 아래 커버를 열면 리페어 키트 안에 수납 공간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트렁크 개폐 버튼 상단에 위치해 있고요. 부드럽게 잘 작동되는 모습입니다. 투명한 차량 정보를 제공해드리고자 실번호판 공개해드리고 있고요. 5835로 문의 주시면 빠른 상담 가능하십니다. 보조석 측면부 살펴보겠습니다. 리어 쿼터 패널 문콕 없고요. 측면에서 비스듬히 보시면 뒷도어, 앞도어, 앞 휀다까지 문콕이나 단차, 도장 관리 상태 한눈에 보실 수 있는데요. 아주 양호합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한 60%에서 한 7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뒤쪽 휠 컨디션 주차 흠집 보이지 않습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3열 유리, 뒷유리, 앞유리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뒷도어, 앞도어, 앞 휀다까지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사이드미러 흠집 스크래치 없고요. 아래쪽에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적용되었습니다. 사이드 리프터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한 50% 정도 남아 있고요. 앞쪽 휠 컨디션 4개의 모든 휠 다 아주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이렇게 해서 제네시스 GV80 차량 외관 상태 살펴보셨고요. 실내로 이동해서 한번 차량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사각지대 확인을 위한 후측방 센서 적용된 모습이고요. 운전석 썬팅 상태에 약간의 사용감은 보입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약간의 이염 정도 확인됩니다. 시트 포지션을 저장하실 수 있는 메모리 시트 적용되었고요. 전동 접이식 미러, 오토 윈도우 적용되었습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 찢어지거나 손상된 곳은 보이지 않고요. 밝은색 컬러로 약간의 오염 정도는 보이는데 실내 클리닝을 통해서 출고 시에 완벽하게 깨끗한 상태로 받아보실 수 있게끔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운전석 마사지 시트, leg rest, lumbar support 적용된 모습이고요. 전면 유리에 약간의 스크래치로 사용감은 보입니다. 주행 중 차량 속도나 도로의 각종 제반 사항을 한눈에 보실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된 모습이고요. 아래쪽에 디지털 클러스터 적용되었습니다. 실주행거리 17,367km 주행했습니다. 깜빡이를 켜시면 왼쪽, 오른쪽 선명한 후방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스티어링 휠 약간의 사용감은 보이지만 좋은 컨디션 보여지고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안쪽에 블루투스 미디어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차간거리 유지 및 정차 및 재출발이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 적용되었습니다. 파란 조명의 ambient light 고급스러운 모습이고요. 계기판 조명 조절 버튼, stop and go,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전동식 트렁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적용되었습니다. 대시보드에 오염되거나 스티커 자국 없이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넓은 화면에 디스플레이 적용된 모습이고요. 터치 가능합니다. 오른쪽으로 보시면 여러 가지 기능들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버튼 시동 적용되어 있고요. 좌우 독립식 full auto 에어컨 적용되었습니다. 운전석 통풍, 열선, 핸들 열선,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적용된 모습이고요. 아래쪽에 10포트 단자, 무선 충전 패드 적용되었습니다. 미디어 볼륨 버튼과 인포테인먼트 조절하실 수 있는 컨트롤러 보여지는 모습이고요. 오토 홀드 적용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다이얼식 변속 레버 적용되었습니다. 두 개의 컵 holder 적용된 모습이고요. view 버튼 전후방 감지기 적용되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적용된 모습이고요. 보조석의 썬팅 상태에 약간의 사용감은 보입니다. 도어 트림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보조석 시트 컨디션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시트의 꺼짐 현상도 보이지 않습니다. 측면에 walk-in device 적용된 모습이고요. 머리 쪽에 frameless 룸미러 적용된 모습이고요. 2채널 블랙박스 적용되었습니다. 터치 타입의 룸 램프 적용된 모습이고요. 하이패스 시스템 적용되었습니다. 개방감을 더해줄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된 모습이고요. 이음 없이 잘 작동되는 모습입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2열 쪽 썬팅 상태 아주 양호한 모습이고요. 수동식 선 블라인드 적용되었습니다. 도어 트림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는 모습이고요. 2열 쪽의 시트 컨디션 오염되거나 손상된 부분 없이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시트의 꺼짐 현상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이 버튼을 이용해서 원터치로 폴딩 가능하신 모습이고요. 콘솔 뒤쪽으로 송풍구 보이고요. 2열 좌석을 위한 열선 시트 적용되었습니다. 아래에 두 개의 10포트 단자 적용된 모습이고요. 12V 시가잭 적용되었습니다. 넓은 legroom, headroom 보실 수 있고요. 2열에서 1열 바라본 모습인데 넓은 공간감으로 패밀리카로도 아주 만족스러운 모습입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전체적인 차량 내외관 살펴보셨는데요. 전차주분께서 비흡연 1인 소유로 관리를 정말 잘 해주신 덕분에 전반적으로 아주 훌륭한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해당 차량의 성능 기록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장. 이 차량은 단순 교환이나 판금 이력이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법인 장기 렌트 출고 차량으로 용도 이력은 있으나 1인 소유로만 운행되었으며 중고차 구매 시 중요하게 보셔야 할 항목인 특별 이력란에 침수 화재 없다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장. 엔진이나 미션 등 기계적인 컨디션은 누유, 누수 없이 모두 올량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가장 중요한 제조사 보증도 신차처럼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17,360km로 매우 짧기 때문에 차체 및 일반 부품, 엔진 및 동력 전달 부품까지 모두 5년 또는 10만 킬로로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어 구매하시고도 정말 부담 없이 운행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2023년형 제네시스 GV80 가솔린 2.5 터보 AWD 차량을 살펴보셨습니다. 강력한 성능과 뛰어난 안정성, 럭셔리한 실내 공간과 다양하고 안전한 편의 옵션 덕분에 패밀리카는 물론 비즈니스 용도로도 아주 만족스러운 차량입니다. 마지막으로 스펙 정리해드리며 가격 공개해드리겠습니다. 2023년 2월식 제네시스 GV80 2.5 터보 AWD 5인승 모델 1인 소유 17,360km의 짧은 주행거리를 자랑하며 신차가 약 7,850만원 상당의 최고급 옵션이 장착된 차량입니다. 우유니 화이트 외장의 바닐라 베이지, 어반 브라운 실내 조합으로 최고의 상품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네버카에서 가성비 좋게 준비해 보았고요. 제네시스 GV80 차량 금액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네버카에서 드릴 수 있는 차량 금액은 6,290만원입니다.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V80 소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가성비 좋은 엄선된 차량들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네버카 최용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